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미식 토크의 미팅입니다. 저는 영어 선생님이기도 하지만 맛있는 음식을 정말 사랑하는 미식가랍니다. 자, 그런데 이번 스승의 날에 학생들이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저에게 주었습니다. 바로 미식가상인데요. 이 상이 너무 재미있게 느껴져서 갑자기 재미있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맛집을 탐방하면서 여러분과 음식 후기도 나누고 음, 그 과정에서 영어 표현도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하고 말이죠. 자, 앞으로 이 방송에서는 맛집 탐방과 함께 영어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맛집으로 Let's go! 자, 첫 번째 맛집은 alleyway 근처에 있는 돈가스 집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걸 영어로 표현하자면 I'm walking to the restaurant. 자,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여기에서 우리가 배웠던 현재 진행형이 보입니다. 비동사 플러스 ing. 자, 이걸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동사에 ing가 붙은 이 형태, 혹시 현재 분사인 걸 알고 있었나요? 자, 그럼 이번 과의 주제인 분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사는 크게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정의를 살펴보면요. 요 용어가 한자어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요 분이라는 거는 나눌 분이라는 한자에서 나와서 동사로부터 나뉘어진 말이라는 뜻입니다. 즉, 동사에서 파생이 돼서 형용사, 부사 또는 특정 문법 형식에 사용되는 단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현재 진행형을 봤죠. 그때 현재 분사가 사용되었습니다. 자, 이런 거는 문법 형식에 사용할 때 분사가 쓰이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수동태를 사용하면서 이때는 과거 분사가 사용되는 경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제일 이번에 제일 중요한 두 번째 형용사로 사용되는 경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조금 자세하게 배워볼 거예요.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가 형용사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부사처럼 사용되는 경우인데 분사 구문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조금 뒤에 나오는 부분에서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형용사로 사용되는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소녀가 있는데요. 이런 소녀 같은 명사를 꾸며주는 단어를 형용사라고 합니다. 자, 왼쪽에 예쁜 소녀, pretty 라는 형용사가 쓰였고요. 오른쪽에 키가 큰 소녀, tall 이라는 형용사가 쓰였죠. 자, 그런데 이런 형용사로만 꾸며지면 그냥 형용사만 쓰면 됩니다. 하지만 아래 그림을 한번 보면요. 어떤 동작을 사용해서 그 동작을 묘사하는 꾸며주는 말을 써야 될 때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왼쪽 친구는 공부를 하고 있고 오른쪽 친구는 놀란 표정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공부하는 이라는 형용사를 우리가 써야 되고 놀란이라는 형용사를 써야 돼요. 그런데 이 모든 어, 행위에 새로운 형용사를 여러분 만들어낸다면 언어가 너무 많아져서 굉장히 복잡해요. 자, 그러면 내려와서 한국어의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어에서도 공부하다라는 동사가 있고요. 놀라게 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자, 자, 이런 동사를요. 형용사로 바꿔주려면 뭐뭐 하는 이라는 어미를 사용해서 형용사 기능을 쓸 수 있도록 바꾸어줬습니다. 마찬가지로 뭐뭐 하게 된이라는 어미를 써서 형용사 기능으로 바꿔줬어요. 자, 똑같이 영어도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원래 있던 study라는 공부하다라는 뜻의 동사에서 뭐뭐 하는, 공부하는 이라는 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ing형을 붙였고요. 자, 요런 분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이때 분사는 형용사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amaze라는 놀라게 하다라는 동사로부터 ed의 어미를 붙여서 amazed. 자, 놀라게 된이라는 뜻을 가진 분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때 이 분사는 형용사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정리를 하자면 분사는요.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동사 원형에 ing형을 붙인 현재 분사는 상대적으로 쓰기가 편해요. 왜냐하면 이 형태는 거의 고정돼 있거든요. 자, 그런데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요. 동사 원형에 이디형을 붙은 규칙적인 변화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불규칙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가지 분사는 모두 자, 공부하는, 놀란 이런 행위를 묘사하는 형용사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언제? 분사 형태일 때. 자, 이해됐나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꽁쌤영어.